새 학기 시작하자마자 100만 원이 필요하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방학이 끝나고 2학기가 시작되자마자 저는 새 교재비, 자취방 월세, 동아리 활동비까지 겹쳐서 눈 깜빡할 사이에 알바로 모아둔 돈을 다 써버렸어요.
내 돈.
더 심각한 건 앞으로 생활비 때문에 추가로 100만 원이 더 필요해졌다는 거예요. 근데 은행 대출까지 거절당해본 제가 단 5분 만에 현금 100만 원을 마련했다고 하면 믿으시겠어요? 지금부터 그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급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에서 바로 100% 당일 현금 마련 방법 확인해보세요.
민영이의 대출정보.
처음엔 저도 은행 대출을 떠올렸어요. 요즘 많이들 비상금 대출을 이용하니까요. 하지만 막상 신청하니 서류 심사에서 바로 승인 거절 당했죠.
실화냐?
고민하던 그때 친한 동기가 저에게 한 가지 방법을 추천해줬어요. 본인도 이 방법으로 부족한 등록금을 마련했다면서요. 그게 바로 핸드폰소액결제현금화였어요. 핸드폰소액결제현금화는 이름 그대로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으면 가능한 방법이에요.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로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고 그걸 공식 인증받은 정식 등록 업체에 판매하면 바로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구조예요.
민영이의 대출정보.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소득증빙이나 신용점수 확인 같은 복잡한 서류 제출이 전혀 필요 없다는 점이에요. 게다가 100% 비대면으로 진행되니까 굳이 은행에 방문할 필요도 없다는 점이 너무 좋았어요. 참고로 제가 한 방법 그대로 알려드리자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공식 홈페이지로 접속해서 상담을 남겼더니 곧바로 365일 대기 중인 전문 상담원께서 과정을 안내해줬어요. 절차대로 진행했더니 단 5분 만에 100만 원이 제 통장으로 입금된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진짜 되네?
이 핸드폰 소액 결제 현금화의 놀라운 점은 이번 달에 이미 이용했는데도 다음 달에 한도가 리셋되면 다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위기 때마다 다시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든든하지 않나요?
민영이의 대출정보.
물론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비슷한 이름을 쓰는 불법 업체나 사기업체를 잘못 이용하면 입금을 못 받거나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피해가 생길 수 있어요. 사기업체를 이용하셨다가 이 방법을 알려준 저한테 화내시지 마시고 꼭 영상 고정 댓글 링크에 공식 사이트 통해서 안전하게 이용하시길 바랄게요.
민영이의 대출정보.